뭐 첫인상 같은 경우에는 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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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 사양은 제 컴퓨터 사양이 970에 네, 비교적 좋은 사양, 웬만한 게임 full up 돌아가는 사양. 신규 캐릭터를 만들어보자. 시청자분들께서는 이제 바드 좀 해달라고 하는 분이 많았는데, 총제비, 바드는 음유시인이라고 하죠. 서포터네, 서포터. 서포터고 총제비. 레벨 12 되면은 데빌 헌터 기술을 좀 볼 수 있는 데빌 헌터가 될 수 있고, 그 다음 블래스터, 화염방사기. 이거 재밌어 보인다. 영상을 좀 보고서 결정할게요. 전사는 이제 버서커, 그 다음에 이제 파이터, 블레이드 앤 소울 생각나네. 그리고 wizard나 이런 거 지금 두 개는 closed beta라서 지금 이게 안 나오네요. 이게 직업이 비활성화돼 있네요. 얘는 동영상이 없어. 격투가 해볼까? 격투가? 격투가. 옵션이 particle, shadow, 텍스처, 화면 해상도. 아마 이 컴퓨터 사양을 인식해가지고 맞춰주는 것 같은데, 최상호비인데 그래픽이 이게 좀 뭔가 그래픽이 이 정도밖에 안 돼? 이런 생각 솔직히. 좀 더 개쩔 수가 없나. 약간 quarter view고 이게 뭐 이제 이런 시점의 게임이면은 좀 더 이 게임은 이제 뭐 격투가든 뭐든 워리어든 몹과의 전투가 여기 딱 막혀있네. 전투가 게임의 핵심인데 여러분 뭐 배트맨 아캄시티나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Steam 게임이죠. 예, 콘솔로도 나와있고 그런 게임들의 컴뱃 액션을 기대하면 안 되나? 그런 게임 그렇게는 못 만드나? 응? 이제 10레벨을 달성하면은 직업을 전직을 해서 고를 수 있네.
아, 인파이터, 배틀마스터.
뭐 고를까?
아, 이것도
목직?
좀 많이 나오는데.
오, 영상 보고서 우리 한번 결정해보자.
배틀마스터가 약간 던파에 나오는 개 비슷한 거.
<clears throat> 저는 예, 우파니까 오른쪽 가겠습니다.
예.
색깔이 빨간색이네.
어,
예, 하죠. 예. 뭘 체험해? 그냥 찍어 그냥.
<laughs> 체험하기 있다고.
그냥 해. 그냥 골라 그냥. 뭘 또 그걸 간을 보고 있어. 그냥 아무거나 하면 되지. 몬스터 소환. 아, 이제 기술 같은 거 체험해볼 수 있네. 근데 내가 이렇게 게임을 점점 플레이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게임에 대한 그 평점이 높아지고 있어. 아, 튜토리얼 때는 근데 평가할 수가 없어. 아, 대놓고 좀 존나 좀 게임 좀 빨까? 어?
어, 그게
숙제 좀 달라고 그냥, 어? 존나게 빨아가지고 그냥 이제, 어?
빅피처를 그릴 수 있다.
그래, 월세도 내고 장가도 가야 되는데 한번 좀 빨아가지고 쩝쩝쩝쩝 그냥 이제 서킹 좀 해가지고 좀. 아니야, 너무 빨면 또 정체성이 좀 이제 다른 직업 체험해보자. 이거 물음표는 뭐야 이거? 배틀마스터. 잠깐만. 지금 먹고 있어가지고. 아, 지금 시간 20분밖에 안 남았네.
ASDF
야, 이게 또 난 거 같아. 아니, 시뻘건 거 밟았네.
평타가 50분.
와, 뭐냐 이거. 밀고 나가기 이거. 이거 오는데 이거. 아, 두 개 다 좀 하고 싶다. 두 개 다 좀 꼴리는 게 있다. 상길아, 이 게임 하지 말고 히오스 해라. 히오스.
히오스 키자마자 한 300명 정도 나올 것 같은데.
그놈의 히오스. 아니, 히오스로 시청자 500명 넘을 수 있어. 히오스 모든 스킨 다 사기. 그러면은 아마 사람들이 채팅창에서 야, 이 새끼는 그냥 <laughs> 어? 유니세프에다 차라리 기부하지 미친 또라이 새끼 그냥 어? 방송 제목 좋은 일 하기 하면서. 어? 피트로도 나왔어?
핀로드 나왔어요. 핀로드가 그거 아닙니까 그거? 텔포 이동하는.
네, 일단 세계 최고의 게임은 역시 도타2고요. 네. 네, 현재 지금 2006년부터 제 마음속에 게임 데저트이글의 게임 랭킹 1위.
1위가 90억? <clears throat> 1위가 90억을 가져가는 게임.
체험을 끝내면 전직을 진행하게 된대. 야, 이거 하자. 이게 빠른 거. 전직을 끝내고
병쿠자님, 저분이랑 오버워치 같이 하지 마십시오. 공터로비언입니다. <laughs> 공터로비언. 아, 저?
한 번 더 또 이제 한 번 더 이제 저희 확실하냐고 물어보네.
아우, 친절해.
배틀마스터 결정했습니다.
나는 다시 태어났다. 일단 뭐 개적화, 사양의 어떤 최적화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았다. 그래픽이 근데 좀 이게 뭐 낮춘 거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래픽이 솔직히 기대하는 만큼의 한 8할, 7할 정도 됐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지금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MMORPG 게임은 하루 해가지고 어떻게 그 점수를 매긴다라는 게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점수를 매기고 내 말이 곧 법이다라고 말하는 리뷰어나 유튜버가 있다면 그 새끼가 병신 새끼고요. 예, 게임은 충분히 끝까지 한번 이제 즐기고 나서 그런 놈이 하는 이야기가 신뢰가 있는 거고, 뭐 첫인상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이제 so so했습니다. 네, 평이했습니다.